안녕하세요, 메리지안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부일페에 다녀왔습니다. 부일페에서 한 이십오만 원치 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제가 대체 뭘 샀길래 이십오만 원치를 샀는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잔. 제가 주 육 일을 일해서 시간이 안 맞아서 마지막 날인 일요일 날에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품절된 것도 좀 꽤나 있어서 아쉬워가지고 그래도 한 예상 금액은 한 십만 원? 뭐 많이 안 쓰겠지 싶었는데 긁고 보니까 나중에 확인해보니까 이십오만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이랑 어, 이십오만 원치 대체 무엇을 샀길래 이십오만 원인지 같이 하나씩 까보도록 합시다. 저도 아예 정리를 안 하고 지금 부일페 갔다 오자마자 바로 영상을 켜는 거여서 같이 뭐 샀는지 확인하면서 오늘 스티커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따로 부스 도면을 안 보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둘러봤거든요. 그래서 다 둘러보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사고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이거는 이거 하나만 샀는데 이렇게나 또 덤을 주셔가지고 오. 이게 뭔가 그림이 깔끔하고 예뻐가지고 또 완전 귀여운 캐릭터 그림도 좋아하지만 이렇게 깔끔한 그림도 좋아하거든요. 오, 예쁘다. 뭔가 그림이 포근포근하면서 완전 마음에 듭니다. 오, 이런 것도 좋다. 새로 알게 되는 작가님들도 많고 구경거리가 많아서 좋았어요. 부일페 처음 가보는 거여가지고. 이거는 마이모미. 그래서 다음에 서일페도 가볼 예정이거든요. 그때는 대체 또 얼마를 쓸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처음 간 부일페에서 이십오만 원치를 썼는데 하면서 <laughs> 너무 예뻐서 이거 두 개만 샀거든요. 요즘에는 제가 다 귀엽다고 사지 않아요. 제가 딱 다이어리에 활용도 있게 쓸 수 있을 것만 같은 거를 사는데 짠! 귀엽죠? 이렇게 모조지 스티커까지 덤으로 주셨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것도 가서 처음 보는 작가님이었는데 가자마자 제 취향이어가지고 이거는 만 원 구매하면은 주는 핀배지라고 해서 받았습니다. 만 원어치를 구매했거든요.
탐포포 diary. 그래서 처음 하는 일러스트 페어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티켓이랑 이렇게 모조지 스티커도 주셨습니다. 이 그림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쵸? 집순이의 하루. 이 색감도 너무 예쁘고 이것도 크리스마스에 잘 쓰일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저는 이런 그림체가 너무 좋아요. 그냥 보고 아! 사야 돼 하면서 샀습니다. 다섯 가지를 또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지? 아, 아추코코님 부스 너무 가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갔습니다. 이거는 제가 친구랑 같이 하려고, 커플로 하려고 <laughs> 두 개씩 샀거든요. 이거 핀배지 너무 귀엽죠? 이거 안 샀으면 후회할 뻔했다. 실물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샀습니다. 통판 때 못 샀어가지고 아쉬웠는데 이렇게 봄 모조지랑 또 많이 주셨어요. 이게 너무, 이게 원래 인터넷으로 봤으면 안 샀을 건데 이게 실물로 보니까 이게 너무 귀여움이 보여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 예쁘죠? 깔끔하고 그림이. 이것도 이거랑 이거, 이거 너무 사고 싶었는데 한 개 더 살까 하다가 일단 하나 샀습니다. 원숭이, 요즘에 원숭이에 빠져가지고 원숭이랑 이것도 투명 얘랑 또 크리스마스, 또 다가오는 크리스마스가 있으니까 또 두근두근 거리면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그림이 너무 귀여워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는지. 이거 엽서도 놓칠 수 없이. 근데 이거 엽서는 엽서로 쓰기보다는 그냥 벽에 붙여야 할 것 같은? 뭔가 쓰기가 너무 아까워요. 이 질감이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이렇게 날씨 스티커도 샀습니다. 사실 날씨 스티커 이런 거 별로 안 사는데 그냥 이 그림 자체가 너무 귀여워서 아추코코님만의 그림체가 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루루 작가님도 다녀왔습니다. 진짜 이거 사고 싶었는데 약간 통판을 제가 바빠가지고 자주 여는지 안 여는지를 못 봤어서, 근데 이번에 이렇게 실물 보고 아, 역시는 역시다 하면서 이렇게 메모지 샀습니다. 이게 제일 갖고 싶었는데 이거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그림이 너무 깔끔하고 예뻐요. 그리고 이거는 덤을 주셨습니다. 와, 덤도 귀여워. 이거랑 저는 또 이제 모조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도안이 있는 모조지를 샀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도 되게 많아가지고 스티커를 더 살까 하다가 근데 왜 이것만 샀는지 모르겠어요. 스티커 더 사지 그랬어. 그러게요. 왜 이것만 샀지? 이거 투명이고 되게 예쁜데 다른 것도 살걸. 왜 그랬지? 음, 이렇게 샀고요. 그 다음에 히나쿠도 갔습니다. 이거는 사니까 덤으로 이렇게 스티커 주셨고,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원래 안 사려고 했는데 클립도 샀습니다. 이게 진짜 귀엽죠? 이거 하나만 사려고 했는데 이거 안 사면은 <laughs> 이거 두 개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아서 온 김에 샀습니다. 제가 진짜 원숭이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원숭이 메모지랑 또 이렇게 사분할된 귀여운 메모지도 샀습니다. 이거 스티커도 귀여워서 두 개 샀고요. 이거 원숭이가 진짜 짱이에요. 원숭이를 너무 잘 그리셔. 너구리도 그렇고. 인형도 살랬는데 인형은 품절이었는지 없었습니다. 인형을 통판할 때 샀었어야 됐었는데 그때 또 바빠서 이리저리 하다가 시기를 놓쳤거든요. 되게 통판이 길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 자신 왜 그랬을까? 그래서 또 이것도, 이거는 하나에 오백 원이었나 했는데 스티커가 귀여워서 하나씩 샀습니다. 음. 그리고 키스컷도 두 개 샀어요. 더 살 걸 그랬나? 이것도 뭔가 부스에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이렇게 진짜 기본이거든요. 근데 히나쿠님 그림체로 이 기본 이모티콘이 있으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자주 쓸 것 같아서 이것도 하나 샀습니다. 저는 그냥 기본인데 진짜 작고 귀엽죠? 와, 이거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거는 안 사려고 했는데 그냥 마지막에 사는 김에 에이, 이것도 사자 하고 골랐던 건데 이게 손톱만 하거든요? 작아가지고 약간 오공 다이어리에 써도 되고 부담 없는 것 같아요. 다음은 이만 다한다에 갔다 왔습니다. 이만 다한다 신상 너무 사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살 수 있어서, 그리고 작가님 진짜 실제로 뵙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뵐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이거 한 시간 다이어리 마테인데 이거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다른 분들이 쓰시는 거 보고 아, 이거 사야겠다 해가지고 요번에 실물 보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덤으로 주는 건데 덤 스티커도 너무 귀엽죠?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모조지인데 제가 진짜 이런 모조지 엄청 좋아하거든요. 안에 글 쓸, 글씨를 쓸 수 있는 모조지. 그래서 이것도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번에 좀 와다다 샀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만 다한다님 거 없는 거 위주로 많이 샀어요. 또 새로 나온 말풍선을, 말풍선이길래 말풍선도 구매했고, 이거 신상 이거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다. 친구와 단호라는 스티커. 아, 한 두세 장씩 살 걸 그랬나? 근데 뭔가 정신이 <laughs> 일단은 한 장씩만 샀는데 다음에 뭐 인터넷으로 더 사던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엽다. 작가님이랑 인사하고 하느라 제가 너무 떨려가지고 정신이 없는 나머지 한 장씩만 샀는데, 그리고 와, 이것도 예쁘다. 이거 투명이거든요? 이렇게 투명인데 색감이 진짜 예쁘죠? 저는 이만 다한다님의 그림체도 좋은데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얻으시는지. 그리고 저는 진짜 모조지 엄청 좋아하는데 이렇게 컨셉에 맞은 모조지도 들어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티! 우선 이거 집게, 이거 집게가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이거 반짝반짝 거리고 약간 옛날 느낌 나는 이렇게 집게도 크고 예뻐가지고 이게 진짜 이 집게가 세상에서 지금 제일 마음에 들어요. 집게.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친구랑 커플로 하려고 메롱 키링을 샀습니다. 그냥 메롱인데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것도 친구랑 커플로 하려고 두 개 샀습니다. 근데 이거 이제 보니까 저는 이거 똑같은 건 줄 알고 샀거든요? 근데 이거 그림이 두 개가 다른 게 있었나 봐요. 나 진짜 다음에는 저 진짜 다음에는 좀 정신 차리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럴 줄 알았으면 이것도 두 개씩 샀지. 뭔가 제대로 안 본 것, 뭔가 제대로 안 본 것 같아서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스티커를 잔뜩 샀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인터넷에서도 온라인에 팔길래 살까 말까 고민 많이 했는데 뭔가 스티커 소비 안 해야지 하고 안 샀는데 이게 진짜 실물이 너무 예쁜 거예요. 실물이 예뻐가지고 이왕 부일페 온 김에 하면서 하나씩 다 샀습니다. 이거 모조지 팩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는 진짜 옛날 고전 메모지 낭낭해서 이것도 샀고, 이것도 너무 귀엽죠? 색감이 어떻게 이렇지? 그림도 너무 귀엽고 하나씩 다 샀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 보고 가야지 하다가 또 코사리쿠라고 이제 집 가려고 했는데 멈칫 하면서 본 스티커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스티커를 사고 이제 제가 집에 왔거든요. 이거 name tag 스티커인데 너무 예쁘죠? 그림이 너무 포근하고 예뻐가지고 약간 연필? 수채화? 이 질감이 그대로 표현이 돼 있어서 이렇게 총 다섯 가지를 샀습니다. 짠! 그리고 이 꼬꼬대 피규어도 샀는데요. 이게 너무 귀여워요. 이게 뭐냐면은 이 쪼꼬미가 있거든요. <laughs> 이 쪼꼬미를 여기 안에다가 넣어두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귀엽죠, 이것도. 꼭 품에 안아주는 이런 게 있어서 또 귀여워서 구매를 해봤고요. 그래서 지금 완전 난장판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십오만 원어치 구매를 했습니다. 어, 언제나 말하지만 스티커 다 쓰는 게 목표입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어쨌든간 되게 큰 소비를 했지만 이 귀여운 건 많을수록 행복하다고 처음 간 부일페 잘 즐기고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저 정리하고 다음에 부일페에서 산 스티커들로 다꾸하는 영상을 들고 오겠습니다. 오늘 하울은 여기까지. 안녕. 감사합니다.